원에 대해 알아보았죠? 선분이 한 점을 중심으로 한 바퀴 회전하면 원이 된다. 자, 무슨 말일까요? 선분이 있어요. 근데 이 선분이 이 한 점을 중심으로 한 바퀴 회전을 한다라고 생각해 보세요. 바로 원이 된다라는 건데요. 그래서 우리는 원이라고 하는 건 한 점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들이 모여 만든 도형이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요. 선분이 한 점을 중심으로 한 바퀴 회전을 한다. 그럼 쭉 회전을 한다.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. 원이 만들어지는 거잖아요. 그럼 결국 이 원은 한 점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이런 점들이 모여서 만들어진 도형이 된다라는 의미가 바로 이렇게 표현이 된 것입니다. 이때 기준이 되는 그 한 점, 이것을 원의 중심이라고 하는 거예요. 한 원에서 이 원의 중심은 가장 안쪽에 있는 점이에요. 오직 한 개밖에 없습니다. 자, 원의 둘레를 우리는 뭐라고 할까요? 원의 둘레를 바로 원주라고 얘기를 해요. 원의 중심에서 원주까지의 거리, 이것이 반지름이 되는 거예요. 원의 중심에서 원주까지의 거리가 반지름이구나. 원주 위에 두 점을 이은 선분을 뭐라고 할까? 이것을 우리는 현이라고 해요. 그런데 그 현 중에서 원의 중심을 지나는 것을 원의 지름이라고 하는 것이죠. 지름은 반지름의 2배이다 라는 것까지 배운 내용을 정리해 둡시다.